sin x가 있고요. 자, 이거 보세요.
<laughs>
코사인 이엑스.
코사인 x가 아니라 코사인 이엑스 디엑스입니다. 이거 어떻게 할까요?
하나로 바꿉시다.
네.
같이 생각합시다. 어떻게 할까요?
코사인 이엑스를 바꿉시다.
코사인 이엑스로 바꿔요? 어떻게 바꿔요?
뭐 앞에 이 분.
사인, 이거 어떻게 바꿔요? 불러봐요.
이 사인 제곱 x
아니에요.
이 사인 제곱 x integral sin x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네.
이 사인 제곱 x
이 사인 제곱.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로 바꾸래요. 자, 우리는 실패를 통해서 많은 걸 배울 수 있어요.
아, 하지
그렇죠?
바로 지워요 그냥.
맙시다.
자, 그러면
아니, 실패인지 알면 안 하면 되잖아.
쌤!
이 사인 삼승 x 빼기 sin x.
아, 진짜로.
쌤! 쌤, 성공은 어머니가 없대요.
어.
<laughs>
아! 성우 어머니가 없어요?
<laughs> 빨리 그가 넘어가요 빨리.
아, 불쌍해라.
이걸 패드립을?
오케이. 틀렸어요?
네, 틀렸어요.
그래요. 그럼 다르게 한번 접근해 봅시다.
실화냐?
코사인 X.
부르세요.
는 T.
어?
는 T.
코사인, 코사인 x가 어디 있어요? 코사인 x가 없는데, 지금?
아니요, 이분의
어떻게 해요?
이분의 그 코스 일 더 마이너스 더하기 코사인 이.
아, 몰라.
아니, 알아서 하세요, 그냥.
어?
알아서 해보세요, 그냥.
선생님 그냥 알아서 해요?
네.
자, 얘를 가지고 일 마이너스, 아, 이 코, 아, 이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일이죠? 아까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이야. 잘못 썼다, 아까. 자, 이렇게 쓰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어이씨. <laughs> 에?
네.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할까요?
저걸 치환해야죠.
누구를?
코사인 제곱. 아니, 사인이요.
코 그냥 코사인만.
코사인
그냥 코사인 치환해야죠. 왜?
아이, 젠장.
이걸 봐야지. 남아있는 애를 봐야죠. 이해갔습니까?
그냥 일 해요 같이 마이너스 일.
여기서 코사인 x를 t로 치환을 해버리면 dt가 마이너스 sin x dx가 돼요.
<laughs>
그럼 얘가 이렇게 간다는 얘기예요.
짜증나는구나.
근데 마이너스 일은 같이 하면 안 돼요?
이해가셨어요? 마이너스 일요? 어떻게? 이걸 전체를 t로 치환하라고?
아 그냥 코사인. 아 오케이.
전체를 t로 치환하는 순간 미분하면 어떻게 나오죠?
이상하게 나
망해요.
사 코사인 x 곱하기 한 번 더 미분이니까 이렇게 나오거든요.
망해. 알겠어요. 죄송해요. 쌤, 쌤 죄송해요.
잘못했죠?
네, 잘.
아.
<laughs> 개무서워.
붕 뜰게요. 빨리 붕 뜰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아니, 개무서워.
코사인만 t로 치환했어요. 그러니까 얘 어떻게 돼요? 이 t 제곱 마이너스 일이고요. sin x dx가 마이너스 dt가 되는 거예요.
디티.
오케이?
됐습니까?
네.
이거 적분하면 적분하면
오케이? 오케이?
삼, 삼,
적분하면
오케이?
삼분의 이.
삼분의 이 t 삼승
삼,
마이너스 t.
마이너스 t 더하기 c, t 대신에 코사인 집어넣으시면 돼요.
T, C.
오케이?
됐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잘 봅니다. 잘 보세요. 잘 보세요. 두 번째 거요. integral x e의 x제곱 dx요.
Integral X. Integral.
아, integral 치환해요?
이렇게, 아, 좋죠.
<laughs> 제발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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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요? X 제곱을 치환합시다.
오케이. 뭘 보고?
네?
뭘 보고 그 생각을 합니까?
그냥요.
여기 x가 있죠, 지금?
네.
이해갑니까? x제곱을 얘를 t로 치환하면 dt가 이엑스 dx가 돼요?
아, 그렇네.
얘가 이렇게 간다니까요.
네.
그렇네.
x dx가 이분의 일 dt예요.
와,
그쵸? 그럼 얘는 나오는 게 여기가 이의 t 되고요. x dx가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뒤에.
dt 이렇게 간다는 거죠.
이해 가시겠어요?
음.
음. 이의 t승 적분하면 뭐가 나옵니까?
이티.
이의 t승이죠?
예.
t가 뭐였어요? x제곱이었어요. 그죠?
예.
됐습니까?
예.
오케이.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한번 가봅시다. 어이구, 마지막이네. integral 루트,
차고요.
Integral x 더하기
자, 여기 보세요. 어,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분의 얘가 x 마이너스 일 dx. 이렇게 되면 이거 뭘 치환하라 그랬죠?
예? 쌤 뭐 하고 있어요?
아, 예를 들어서
뭐예요? 네?
예?
이렇게 돼 있으면 뭘 치환하라 그랬죠?
밑에 거.
밑에 거 어느 거야?
안에 있는 루트 안에.
안에 있는 거. 왜? 이거 미분하는 순간 얘가
차수가 높잖아요.
그게 날라가겠죠.
나오거든요. 아, 여기 이렇게 돼 있다고 치면.
어, 예.
이해 갔습니까? 그런데 얘하고 얘가 차수가 하나 차이가 있으니까 이걸 치환하자는 얘기입니다.
예.
근데 문제는 이렇게 안 돼 있죠?
차수가 똑같아요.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위에 거예요?
알았습니까?
아니요.
알겠죠?
예.
그러면 루트 전체를 치환합니다.
아, 짜증나.
아,
알았습니까? 루트 x 더하기 일을 t로 치환합니다. 이 상태에서 미분하면 짜증나거든요.
이분의
제곱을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미분합니다.
오케이.
불러.
E, T,
D,
t
D, T, D, X.
T.
dt는 dx. 이해 가시겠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그러면 얘가 어떻게 바뀌죠? 잘 따라오세요. 얘가 지금 t로 바꿨고요.
T에,
분의 dx 대신에 이티 dt로 바꿨고요.
네.
쟤는요?
얘가 문제죠 지금?
네.
예.
관계식 있죠?
그렇네요.
x는 t제곱 마이너스 일이에요. 오케이? t제곱
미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자, 이걸 어떻게 해요?
이해가십니까?
네.
t하고 t하고 날아가죠?
네.
네.
그럼 나오는 게 이렇게 해서 이티제곱 마이너스 사 이거 적분하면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이 티 제곱 마이너스 사.
아.
아.
이해갔습니까? 끊습니다. 자, 지금 연습.